증인이 문제다. 한 유대인이 변호사를 찾아와서 재판 문제를 의논했습니다. 변호사님, 저는 아주 나쁜 친구에게 걸려들었습니다. 제 친구 녀석이 제게 2,000달러를 갚지 않으면 고소하겠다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녀석에게서 2,000달러는커녕 한 푼도 빌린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안심하십시오. 그런 문제는 간단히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변호사는 자기 조수에게 말했습니다. 여보게, 이 손님을 위한 서류를 만들어야겠네. 내가 부르는 대로 편지를 써주게. 변호사는 편지 내용을 불렀습니다. 당신에게서 돈을 빌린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에게 돈을 갚지 않는다면 고소한다 하니, 그러자 유대인이 끼어들었으면서 말했습니다. 잠깐! 변호사님은 법을 잘 모르시는군요. 서류를 그렇게 써서는 곤란합니다. 조수님, 미안하지만 내가 부르는 대로 써주시겠습니까? 유대인은 편지 내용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당신에게서 빌린 2,000달러를 이미 갚았음에도 불구하고 고소를 한다면. 변호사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여보시오, 당신은 조금 전에 분명히 그에게서 한 푼도 빌린 적이 없다고 하지 않았소. 그런데. 그러자 유대인이 말했습니다. 물론 저는 돈을 빌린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변호사님의 말씀대로 편지를 쓴다면 그 친구는 증인을 세워서 내게 돈을 빌려주었다고 주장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불리하지요. 하지만 제 방법대로 편지를 쓰면 제가 증인을 세우게 됩니다. 그럼 저는 그 친구에게 2,000달러를 갚는 것을 보았다는 증인만 구하면 만사가 해결되지 않겠습니까?